어이구, 잘했어. 옳지, 잘했어. 옳지, 잘했어. 형아, 냄새 맡는 거 싫어해. 냄새 맡는 거 싫어해. 싫대. 호랭아, 이게 누나 있어? 어? 옳지? 아이고, 호랭이 착해. 아이고, 호랭이 착해. 아이고, 착해. 잘했어. 어? 잘했어. 응? 잘했어. 아이고, 착해. 응? 우리 호랭이 괜찮아요? 했어? 통키야. 호랭아. 둘이 왜 이러고 있냐고. 또, 또! 또! 호랭이 앉아! 호랭아, 괜찮아, 앉아. 통키야, 왜 자꾸 때려? 이놈 새끼마! 통키. 표정. 호랭아, 통키 형아 자꾸 때려. 왜 이렇게 귀엽냐? 응. 뭐 하는데? 아이고 귀여워. 그래서 뭐하나 저.